안녕하세요, 준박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삼월 애니버서리 세일 행사를 진행합니다. 이번 행사는 삼월 이십일 오후 네 시부터 이십칠일 오후 네 시까지입니다. 현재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할인 행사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번 행사에서는 금액대별로 자동 할인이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메인 페이지와는 금액 차이가 있습니다. 실제 구매하기를 누르시면 할인될 금액을 미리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할인이 가능한 카드와 프로모션 코드를 입력하시면 더욱 많은 할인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플라즈마 라이터 랜턴. 방수가 가능한 케이스가 포함되어 있어 강이나 바다 등 물이 있는 곳에서도 안전하게 소지할 수 있습니다. 상단은 플라즈마 라이터로 사용이 가능하며 측면은 엘이디 랜턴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후면에는 클립이 부착되어 있어 주머니 등에 고정해 둘 수 있습니다. 타입 씨 단자로 제작된 단자는 유에스비를 통해 충전 후 재사용이 가능합니다. 플라즈마 라이터는 전기로 작동하기 때문에 별도의 가스가 필요 없습니다. 다섯 가지 색상이 있으며 케이스는 야광 케이스도 있습니다. 에이 서티투 미니 카메라. 바디 카메라로 출시된 제품이지만 자전거 블랙박스로 더 많이 사용되는 모델입니다. 렌즈는 백팔십 도까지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한글을 지원해 쉽게 옵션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보이스 레코딩 기능으로 음성만 별도로 녹음할 수 있습니다. 자전거 거치대는 포함되어 있지 않으며 전방이나 후방에 장착해 블랙박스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대 저장할 수 있는 화질은 천팔십입니다. 배터리를 완전히 충전 후에 최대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까지 연속 촬영이 가능합니다. 마이크로 에스디 메모리를 사용하며 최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까지 장착할 수 있습니다. 테이블 촛불 램프. 알루미늄으로 제작된 레트로 디자인의 램프로 다섯 가지 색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별도의 버튼 없이 터치로 설정을 변경할 수 있으며 삼 단계의 밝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하단에는 미끄럼 방지를 위해 실리콘 패드가 장착되어 있으며 타입 씨 단자를 사용해 충전할 수 있습니다. 서른 개의 엘이디가 장착되어 있어 기존 제품들보다 밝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 주변을 밝게 하는 용도보다는 따뜻한 분위기를 만드는 데 사용되는 제품입니다. 티 나인 진공관 앰프.
깔끔한 디자인의 브이유 미터가 내장된 미니 사이즈 앰프로 하이파이 음악을 재생할 수 있습니다. 공명회로와 간결한 배선 처리, 진공 튜브가 장착되어 있어 디지털 느낌을 걸러내며 소음 없이 사운드를 부드럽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전면에 장착된 노브를 이용해 사용자가 원하는 음악에 따라 고음과 저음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오 점 영, optical, 스테레오, 억스 단자 등을 사용해 컴퓨터, 휴대폰, 태블릿 등에 연결해 재생이 가능합니다. 전면 브이유 메타와 상단 튜브는 작동 시 엘이디가 점등되어 따뜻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유선 에어더스터. 공기를 이용해 먼지나 이물질을 털어낼 때 사용되는 제품입니다. 손이 닿기 힘든 좁은 틈이나 손상이 걱정되는 제품을 공기를 이용해 청소할 수 있습니다. 이 단으로 풍량을 변경할 수 있으며 오백 와트의 모터로 최대 삼만 칠천 알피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청소 또는 튜브나 에어매트에 사용할 수 있도록 다섯 가지의 노즐이 제공됩니다. 무선 제품에 비해 유선 케이블을 연결해야 하는 단점은 있지만 풍량이 더욱 세고 내부에 장착된 배터리 노후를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앵커 사운드코어 모션 플러스. 앵커의 대표 블루투스 스피커로 저음을 강화한 풍부한 사운드를 위해 bass up 기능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트위터와 두 개의 드라이버, passive 라디에이터가 탑재되어 있어 강력한 삼십 와트 출력을 제공합니다. Hi-Res 고해상도 인증을 받은 고품질 사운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Customizing 이큐 설정이 가능해 사용자 취향에 맞춰 변경할 수 있습니다. 티더블유에스 기능으로 두 개의 모션 플러스를 연동해 더욱 풍부한 스테레오 사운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육천칠백 밀리암페어 배터리로 약 열두 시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호토 레이저 거리 측정기. 깔끔한 디자인의 거리 측정기로 간편하게 길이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실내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며 최대 삼십 미터까지 측정할 수 있습니다. 측정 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밀리미터입니다. 샤오미 미홈과 연동 후 측정한 값이 자동으로 휴대폰에 저장됩니다. 사진을 찍어 측정한 값을 수동으로 사진과 함께 저장할 수 있습니다. 충전식 캠핑 랜턴.
국내에서 인기가 있던 캠핑 랜턴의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색상은 한 가지입니다. 만 오천육백 밀리암페어 충전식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으며 삼천 케이와 칠천오백 케이 두 가지 색온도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에스오에스 빨간색 엘이디가 추가되었으며 후크와 밴드가 제공됩니다. 방수가 가능하며 후면에 마그네틱이 내장되어 있어 스틸 소재에 부착할 수 있습니다. 최대 천육백 루멘을 사용할 수 있는 이백칠십팔 개의 엘이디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후면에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는 엘이디가 있으며 유에스비 단자를 이용해 보조 배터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접이식 등산 스틱. 간편한 이동과 보관을 위해 접을 수 있게 제작되었으며 별도의 보관 파우치가 제공됩니다. 항공 알루미늄으로 제작되어 가볍지만 튼튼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조립 방법이 간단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게는 이백오십 그램밖에 되지 않으며 최대 백십 센티미터와 백삼십 센티미터를 사용할 수 있는 두 가지 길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지면에 닿는 액세서리는 사용하시는 지형에 따라 교체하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라믹 액체 왁스. 차량 외부를 코팅해 스크래치로부터 보호합니다. 구 에이치 경도로 코팅하며 오십, 백, 사백 밀리리터 용량이 있습니다. 코팅 후 외력에 의한 흠집을 줄이거나 페인트의 손상 정도를 줄이기 위해 보호층이 형성됩니다. 자외선으로 차량 외부가 변색되는 것을 방지하며 외부를 밝게 하는 데 사용됩니다. 코팅제, 타올, 스펀지, 코팅을 위한 세트 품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코팅 후 세차를 더욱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